얼마나 많은 일이 남았을까? 하루에도 수백 번씩 위험한 상상들에 빠져서.
네, 오늘 <laughs> 갑자기 첫 멘트 하기 전에 노래를 들려드렸는데 오늘 무슨 노래와 관련된 건가? <laughs> 네, 알 수 있겠죠? 네, 힌트. 자, 지금 나온 노래는 서로는 서로가라는 노래인데 너무 좋아요. 어, We Are the Night 거 한번 들어보세요. 자, 금쪽 같은 네 문장 Day nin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에는 천천히 읽는 거 네, 잊지 마세요. 자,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研究表明，
研究表明，
运动或劳动时听音乐
运动或劳动时听音乐
能减轻人的疲劳感。
能减轻人的疲劳感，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
运动或劳动，
运动或劳动，
人的耐力或代谢速率
人的耐力或代谢速率
都会有所提高。
都会有所提高。 자, 이번에는 원래 속도대로 한번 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研究表明，
研究表明，
运动或劳动时听音乐
运动或劳动时听音乐
能减轻人的疲劳感。
能减轻人的疲劳感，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
运动或劳动，
运动或劳动，
人的耐力或代谢速率
人的耐力或代谢速率
都会有所提高。
都会有所提高。 자, 이번에는 빠른 속도로 일 점 일 배속 한번 해볼게요.
研究表明，运动或劳动时听音乐
研究表明，运动或劳动时听音乐
能减轻人的疲劳感。
能减轻人的疲劳感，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运动或劳动，
运动或劳动，人的耐力或代谢速率
人的耐力或代谢速率
都会有所提高。
都会有所提高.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익혔는데, 자, 한번 이번엔 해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볼게요. 研究表明, 연구에서 표명한 바로는 운동과 劳动, 노동할 때, 그렇죠. 听音乐, 음악을 듣는 것은 能减轻, 자, 뭘 덜어준다? 人的疲劳感, 사람들의 피로감을 줄일 수 있다. 자, 减轻,减轻疲劳感,减轻压力, 스트레스를 덜다. 할 때 그 减轻이죠. 而且 게다가 如果 만약에 접속사네요. 만약에 跟着音乐的节拍,节拍 자, 무엇이다? 만약에 음악의 节拍,节拍,节拍 리듬. 음. 자, 음악의 리듬에 따라, 만약에 음악의 리듬에 따라, 즉 박자에 맞춰서 运动或劳动, 운동과 노동을 하면 人的耐力,耐力,耐力 인내력과 代谢 신진대사 速率,速率,速率 속도는 都会有所提高. 어, 뭐 할 것이다. 다 조금 다소 향상될 것이다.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해석을 봤어요. 자, 어때요? 오, 진짜 좀 그런 것 같죠? 저도 막 이렇게 처음에 운동하기 전에 엄청나게, 어, 약간 빠른 노래예요. <laughs> 빠르게 막 들으면서 가, 어, 이렇게 등산할 때 가파른 거 갈 때 원래 되게 빠른 노래 들으면서 막 올라갔다가 이제 좀 산에 내려올 때 어, 막 이렇게 잔잔한 노래도 듣고 막 이러는데 진짜로 좀 이게 생기는 것 같아요. 음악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우리 이제 거꾸로 들으면서 어, 뜻 떠올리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研究表明，
研究表明，
运动或劳动时听音乐
运动或劳动时听音乐
能减轻人的疲劳感，
能减轻人的疲劳感，
而且如果跟着音乐的节拍
而且如果跟着跟着音乐的节拍
运动或劳动，
运动或劳动，
人的耐力或代谢速率
人的耐力或代谢速率
都会有所提高。
都会有所提高。 음악을 이 지금 음악 음악이 아니라 음원을 끊고 이제 이렇게 딱 해놓고 그 다음에 바로바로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하셔야 돼요. 이 직청직해를 한 거 보고 研究表明，运动或劳动时听音乐减轻人的疲劳感，而且如果音乐的呃跟着跟着音乐的节拍运动或劳动，人的耐力或代谢速率代谢速率有所会有所提高 이렇게 되죠. 알겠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어, 중국어로 말할 수 있게끔 연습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케이. 오늘도 여러분들 이 영상 잘 보셨다. 어, 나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봤다 하는 분들 해냈다 라는 댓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한테 많은 힘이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